못하지.
아니, 네가 오늘 몇 시부터 일했는데?
11시 20분.
어?
11시 20분.
그러니까 11시 20분인데 가게 차에서 내려서 가게 오는 시간도 오종조정 했잖아.
그때 아까 8시, 11시 20분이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10분을 네가 했어. 그러니까 11시 반부터 시작한 거야. 어? 11시 반,
11시 20분에, 아니, 무슨 차에서 가게 내리는데 10분 정도 걸려요. <laughs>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조금 이따 내렸잖아.
아, 무슨 소리예요. 바로 내렸지.
어?
CCTV 확인해 보던가요. 11시 20분이라니까.
싫은데? 싫은데? 네가 해봐.
나한테 나한테 CCTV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11시 10분, 11시 10분, 11시 10분, 그러니까 11시 반부터 해서
아, 11시 20분이라고요.
11시 반이라고.
20분이라고.
차에 좀 너 금방 안 나왔잖아.
금방 나갔잖아요, 아빠.
어? 뭐 언제 금방 나와?
오늘 알바해가지고 금방 나갔잖아요.
그러니까 11시 반부터 해서 30분 내비두고 몇 시까지 일했다고?
11시 20분이라고. 아까 전에 11시 20분으로 아빠 계산했는데 갑자기 왜 30분으로 바꿔요?
30분?
아까 전부터 11시 20분으로 계산했잖아요. 근데 왜 갑자기 왜 30분으로 바꾸냐고요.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 30분 하고, 그러면 그래, 그러니까 11시 30분, 그러니까 30분, 20분 좋아, 좋아.
아니, 11시 20분이라고요. 20분!
11시 30분부터 시작해서 그다음에 그러니까 일단 알았어, 냅두고 그다음에 12시부터 했잖아.
20분이라고요. 20분!
12시부터 따지는 거야. 그러니까 12시부터 1시, 2시, 3시, 4시. 예?
음, 음.
그럼 4시간 했지? 그 다음에 4시, 4시 몇 분까지 했어?
4시 40분.
무슨 4시 40분까지 해요? 밥 먹는 시간이 1시간 반인데,
아빠! 그거 내가 아빠 먹어달라고 해가지고 먹은 거잖아. 그것도 알바한 거지.
무슨, 아, 내가 먹어달라고 했어, 이게?
아빠가 먹어달라고.
말이 되는 소리 하지 마.
아빠 내가 먹는다고 했어요?
동영상 엄마한테 보낸 거 봤지?
뭘 보내요?
어? 너 일도 안 하고 핸드폰 하고, 혼돈 보라고.
아빠가 더 일 안 했죠.
어? 너 과자 먹으러 일했어요? 그게 일이에요?
아빠, 이모가 아까 전에 뭐라고 했어요?
뭐?
아빠 그만 좀 나가라고. 사장님 왜 자꾸 나가냐고.
너 가고 나서 뭔지 알아?
아,
어떻게, 안면이나 대놓고 그렇게 얘기를 하냐고. 그 얘기를 했는데?
아니, 이모 그렇게 얘기 안 하는데.
얘기했어요.
안 했는데요?
얘기했다고.
안 했다니까요.
했다니까?
동영상 봐봐요.
어?
동영상 봐봐요.
싫은데? 무슨 동영상을 봐. 안 들려. 그러니까 4시간 했잖아. 4시간 하고, 4시 반까지 좋다. 4시 반까지.
네 40분이라고요.
아빠가 그럼 확실하게,
왜 또, 왜 자꾸 10분씩 줄어요?
뭐가?
왜 자꾸 10분씩 줄어요?
아, 계산하기 좋게.
아, 계산하기 좋게 10분씩 줄지 마요.
좋아, 좋아. 그럼 좋아.
그럼 좀 10분씩 늘리든가요. 계산하기 좋게.
좋아, 그럼 40분 좋아. 4시 40분?
응.
그래, 4시 30분까지 하고, 아, 4시 40분.
<laughs> 아니, 40분!
그럼 4시간 하고 40분 했어.
응.
그러면 네가 약간 20분 왔으니까 60분이네?
아까 전에 20분.
그러면 5시간이네?
아빠 생각을 해보세요. 20분에 시작을 했으면요.
아, 20분에 왔잖아.
20분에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면.
어?
20분에 시작을 해가지고 그럼 40분 동안 한 거죠.
아, 20분에 한 거 아닌가?
20분에 시작을 했으면은 내가 40분 동안은 한 거잖아요.
어, 어,
60분이잖아, 60분.
어,
그럼 내가 20분에 시작해서 40분에 한 거잖아요. 40분 동안 한 거죠.
어, 40분에 했지. 응, 40분 했지.
그쵸?
어, 40분 했으니까 처음에 40분 하고, 어, 4시 40분까지 하니까 20분을 한 거네. 그지?
네?
5시까지 이제 20분 했잖아. 어? 그러면 이제 30분, 1시간이네.
아니, 무슨, 아빠 4시 40분에 했죠?
아, 그러면 80분이구나, 80분. 그지?
그쵸?
어, 80분이면 그럼 5시간, 5시간 80분이니까 5시간 20분.
20분이죠.
20분 일단 빼고, 5시간 한 거야?
응.
시급 얼마라고?
9,000원.
9,000원?
그 오늘 밤 샐 것 같아.
9,000원. 그러면,
자기야, 계산하려면.
그러니까 5시간이니까 9, 9, 9, 5, 25.
뭐?
아니.
25하고, 그 다음에 20분에 더한 거지? 어? 20분이니까 그냥 5,000원 떼고서 3만원만 주면 되겠다. 어? 3만원. 아빠가 10분 더 주는 거야. 어? 알았지?
아빠 그럼 5만 원 주세요.
3만원만 줘, 얘. 아빠가 밥값도 안 준 거야. 택시, 봐봐. 아빠가 여기까지 집까지 태워다 줘. 택시비 5천 원 떼야 되고.
그거 아빠가 해준다면서요.
언제?
그 아빠는 선물 없는 거?
아니,
알겠어요. 아빠 그냥 조용히 하세요.
그래,
아빠 선물 없고 택시비 그냥 받아가요.
어?
택시비 그냥 받고 5천 원 받고 아빠는 선물 없어요.
선물 뭐 해줄 건데?
있어요. 여자 원래 가가지고 내가 뭐 옷 산다니까요.
아니, 아빠 선물 뭐 해줄 건데?
있어요.
아, 얘기를 해봐요.
<laughs> 갑자기.
얘기해보라니까?
원래 비밀이에요. 쌍용에서 친구랑 같이 일해가지고 70만 원 벌기로 했거든요.
아니, 아, 그래? 70만 원 벌기로서?
근데 그래가지고 엄마 선물 한 개 사주고 하려 했는데 아빠는 택시비 그냥 받으세요 그돈.
어. 아니야, 아니, 그 농담이고. 아빠가 딸한테 그런 거 택시 받으면 되냐?
아니요, 아빠 택시비 그냥 받으세요. 아빠 택시비 그냥 받으세요.
어?
택시비 받으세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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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러니까 농담이고.
아니 받으세요. 아니 농담 없어요 우리 집은.
아, 농담이야.
우리 집 그냥 하는 말 없잖아요.
아니야. 근데 쌍용에서 얼마, 한 번 했는데 얼마 받아? 하루 나가면?
몰라요?
응? 얼마 받는데, 요번 얼마 받았지? 아빠가 카드도 찾았잖아. 너 잃어버린 거. 어?
음 아니에요.
김다. 아빠가 카드 잃어버린 거 채웠잖아.
언제요? 아빠가 훔쳐간 거 아니고요?
거실에 거실에서 아빠가 주웠어. 주워가지고 아빠가, 응? 챙겨놨는데 쓰레기통에 버릴 거 같아가지고, 어? 챙겨놨는데.
아니 아빠가
뭐가? 내 선물 뭐 해줄 건데? 어?
뭔 선물?
아빠 선물.
몰라요, 아빠. 아니, 아빠 택시비 5천 원 드릴게요.
아니, 됐어.
아, 됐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9, 5, 25에다가 30분 그냥 좀 더 주고 그냥 5천 원, 3만 원 줘요 뭐. 입금해줘. 어? 입금해주세요.
아니, 아니야, 엄마.
네.
택시비 5천 원 드릴게요.
아니, 됐다니까. 아빠 피곤해, 자야 돼.
괜찮다고 아빠는 택시
자야 되니까.
자야 되니까 간편하게 그냥 5천 원 아빠 드리고.
아니, 괜찮다고.
아니, 아니, 안 괜찮아.
그럼 아빠가 5천 원 더 줄까? 3만 5천 줄까?
아니, 아니, 아니.
어? 자기가 3만 5천 원 줘라. 예, 다은이. 다시게.
아니요. 엄마, 나한테 2만 5천 원만 주세요.
왜?
응.
왜냐면은 아빠 택시비.
그렇지. 그래, 2만 5천 원 줘. 그리고 아빠 선물 좀 사준다니까.
아니요?
아니, 무슨 소리겠어요.
아빠는 택시비가 선물이라고요. 5천 원.
무슨 5천 원짜리 선물이 어딨어?
5천 원이 돈이죠. 여기 있죠?
어?
여기 있죠?
그러면 안 되지.
그럼 왜 안 돼요?
어?
선물은 마음이에요. 돈이 아니라.
돈인데? 아니, 마음 아니에요, 이제.
돈으로 새겨진 게 아니라.
바뀌었어요.
<laughs> 언제 바뀌어요?
어? 아빠는 돈인데?
아, 그러면 아빠는 돈이니까, 아빠는 돈 밝히니까 내가 아빠 마음에 못 차겠네.
어?
아빠 마음에 못 차게 선물을 해주겠네. 아빠는 한,
아니, 다은이 열심히 돈 벌잖아. 그러니까 돈으로 해주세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선물 주고 싶으면은 주는 거고.
아니, 아빠가, 받는 사람이 싫다는데.
아, 주는 사람이 싫다는데요?
아, 싫어요.
싫어요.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안 줄게요, 그러면.
어?
안 줄게요.
그러니까 줘요, 그래도.
아니, 네?
누군 주고 누구 안 준 거 있어. 누군 주고 누구 안 준 거 있어. 너가 그럼 좋겠어? 어?
<laughs> 여기 있지?
어디 있어? 그러면 안 되지.
여기 있죠.
안 돼요.
아니요?
그건 법에 어긋나요.
아니, 무슨 법이.
안 돼요, 그거는.
언제부터 법이 있었어?
코로나로 인해서 그거 안 돼요.
아, 코로나로 인해서, 안 돼요?
예, 그거 똑같이 선물 줘야 돼요. 왜냐하면, 누군 주고 누구 하면 아빠가 스트레스 받아요.
아니죠. 아빠,
그러면 면역력이 떨어지잖아. 어?
아니요.
면역력 떨어지고 코로나 걸리면 안 되잖아.
코로나, 그러면 아빠
어?
생각을 해보세요.
싫은데? 싫은데?
그럼 생각하지 마세요.
어, 안 생각 안 할 거야. 생각 안 할 테니까 선물은 똑같은 거, 콜, 뭐?
아니, 그러면은, 내 말을 들어. 내 말 들어봐요.
아, 싫은데? 아, 듣기 싫어. 듣기 싫어. 듣기 싫으니까 이제 그만하고 자요. 어, 언제 사실 건데?
아니, 그러면은, 코로나 두 사람이 같이 걸려야 되겠네?
어?
코로나 두 사람이 같이 걸려야 되네?
옮잖아. 전염이 되잖아.
그래요. 왜냐, 한 사람만 걸리면 법에 어긋나니까.
그런 게 있어. 어긋나니까. 내가 걸리면 다 걸리잖아.
코로나도 프레젠토예요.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안 걸리게 하려면 똑같이 선물을 줘야 된다 이거지.
그래요. 그러면 똑같이 코로나 걸려야지.
그러니까 한쪽을 주면 안 되는 거라고.
그럼 한쪽을 받으면 안 되겠네?
어? 그렇지 안 되지. 그러니까 두 개를 줘야지.
그럼 두 명 다 그냥, 아니, 두 명 다, 다 안 줄게요.
두 개를 주든지 다 안 주든지. 어. <clears throat>
다 안 줄게요.
아니지. 네가 준다고 했으니까 줘야지.
응? 네가 준다고 했잖아요.
아니, 그럼 코로나도 한 사람만 걸리면 안 되겠네요? 두 사람은 우리 다 가고, 근데 전염해야 해야 되겠네요?
전염이 되잖아, 전염이. 전염이 해야 되는 게 전염이 된다고.
아니, 그러면은 엄마가야, 엄마한테 내가 선물 주면은 행복해지잖아요? 그럼 아빠한테도 선물
아닌데? 안 행복한데? 너 아빠가 밥 먹으면 너 배불러요, 안 배불러요?
배부르죠?
그럼 내일부터 먹지 마요. 응?
틀렸네. <laughs>
난 배불러요. 나 안 먹어도 돼요.
어? 뭐가?
나 안 배불러요.
그래서 몰래 먹어요? 아빠 문 잠그고?
아니요? 아니요?
어? 다 봤어요. CCTV 다 있어.
어떻게? 없는데요?
어? 있어요.
아닌데요?
있다니까?
아니라니까요?
다 있다니까? 다 영상 녹화했어요.
아니, 아빠는 그럼 엄마가 행복하면 아빠 안 행복해요?
어. 선물 줄 때는. 선물 받을 때는 같이 받아야지. 안 행복한데?
아니, 아빠는 엄마 선물해주면 행복하시죠?
어?
어, 아빠 엄마 선물해줄 때 행복하죠?
아, 그건 아빠가 해주는 거고.
그죠?
어, 어.
행복하죠? <laughs> 엄마 행복한 모습 보니까 행복하죠?
근데, 어, 그거 아빠가 해주니까 행복하지. 왜? 근데 왜?
그죠?
어, 어.
그럼 딸이 행복하면 아빠도 행복하죠?
아니? 안 행복한데? 안 행복한데?
그러면은 아빠 보는 데서 막 안 되겠네요?
뭐가?
<laughs> 선물.
아니, 딱 보면 알지. 누군 해주고, 누군 해주고 그러면.
아니죠. 몰래 해주면 되잖아요.
아빠 나중에 알 텐데?
아, 모를 텐데?
알 텐데?
모르게 하면 되는데?
아니, 다 알 텐데?
아니요?
아, CCTV 다 있는데?
아니요?
아이,
어제도 김시인이는 김시인이 수선이 막 데려와가지고 김시인도 고기 다 먹여주고 그랬던데?
어.
근데 왜 그거는 왜 일당에서 안 꺼요?
뭐가?
일당에서 안 껐잖아요.
아빠가 오라고 했잖아.
그래요. 아빠 나한테 먹으라고 했잖아요.
언제?
그 아빠가 나한테 택시 태워준다고 하고.
내가 또 너 타가지고 택시비 달라고 했잖아, 아빠가.
근데 내린다고 했잖아요. 근데 아빠가 그냥 아 됐다고 필요 없다고 했잖아요.
아, 그래서, 아, 운행 중에는 위험한데 어떻게 내려?
운전 중 아니었잖아요.
기본 요금이 있잖아. 일단 택시를 타고 출발하면 기본 요금이 있어요.
무슨 아니요? 아빠가 안 받는다 했잖아요.
어?
그냥 돈 안 받는다 했잖아요. 아까 전에.
뭐가?
돈 안 받는다 했잖아요.
기억 안 나는데?
나도 그럼 기억 안 나요?
어?
나도 기억 안 나요? 아, 배 째든가.
아유, 그런 경우가 어딨어.
엄마, 내가 엄마 뭐 버즈 사줄까요?
응.
버즈?
응.
버즈 사줄까요? 아니면 엄마 뭐 바람막이나 패딩 사줄까요?
엑스라지로 사달라 그래.
왜?
어?
왜?
크게 입어야 돼, 크게.
나는 엑스라지가 아닌데?
엑스라지로 크게 입어야 돼.
<laughs> 엄마 스몰로 사줄게요.
크게 해서, 엑스라지로.
엄마 스몰로 사줄게요. 엄마 패딩 사실래요?
저기 거 말고.
버즈 살래요? 하얀 색깔로 아니면 검정 색깔로?
하얀 색깔.
아니,
버즈 아니면 패딩.
버즈.
버즈, 버즈.
버즈는 지금 사줄 수 있고
어, 지금 사줘. 두 개.
한 개, 한 개 사줄게요, 엄마.
응? 내 것도 하얀 건데?
뭐 근데요? 아빠는 있잖아요.
바꾸면 되겠네.
욕심 부리지 마세요.
어?
욕심 부리지 마세요.
욕심 안 부리는데?
부리지 마세요.
어?
한 개면 되죠.
뭐가?
버즈.
뭐 한 번, 한 개면 돼.
보자면 되지. 아, 아니요?
아니, 두 개 있어야 되는데.
그럼 두 짝이잖아요, 어차피.
아니, 바꿔가면서 쓰면 되지.
아니요? 그래요. 왼쪽, 오른쪽 바꿔가면서 쓰세요.
나 양쪽 쓸 건데, 이제? 운동할 때?
아니, 무슨 소리야. 아빠 맨날 양쪽 안 쓰는 거 다 보는데.
아니, 쓸 거예요.
됐어요?
아껴 쓴 거야.
아니, 뭐 아꼈어요.
그러니까 다은이가 이제 언제 사줄 건데?
1,000원. 아니, 아빠 몰래 사줄 거예요?
어?
아빠 몰래.
아니, 그러면 몰래 사주면은, 어? 다 할 텐데.
아니요?
그러면 아빠가 면역력이, 기분 나쁘면 면역력이 떨어지겠어요?
아빠 가게 있을 때 쓰다가 안 떨어져요.
안 떨어지겠어요? 어? 아, 아빠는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져요. 아니요?
떨어져요.
아니요?
떨어져요.
아니라니까요.
아, 기라니까요.
아니, 아빠 그럼 가게 할 때 쓰고 아빠 가게 오면은 안 쓰면 되죠?
뭐가?
버즈. 그럼 모르잖아요.
다 알죠.
아니, 모르죠.
뭐, 통화해보면 아는데?
아빠 가게 했는데?
버즈, 이게 블루투스인지 아닌지?
아니요? 아니요? 그럼 내가 한번 시도해볼까요? 에어팟 꼈는지 안 꼈는지?
아니?
전화해볼까요?
어, 하지 마. 에어팟하고 같은 버즈하고 다 알아. 버즈끼리는 다 통해.
아니, 그러면은 아빠 한번 해봐요.
싫어.
왜요? 못 맞추니까 그렇죠.
아니?
아니요?
아니, 피곤해서 싫은데?
뭐가 피곤해요?
어?
억지 부리는 거 아니에요?
억지 아닌데?
억진데?
아, 피곤해, 아빠.
그 억진데?
어? 아니야, 억지 아니야.
엄마 근데 여주아울렛에서 삼성 그거 없잖아요. 그쵸?
응.
그럼 뭐 인터넷이나 내일 뭐 삼성전자 가요? 그렇지.
같이 가요.
싫은데요? 엄마랑 갈 거예요.
어?
엄마랑 간다고요?
같이 가요. 엄마,
나 내일 안 갈 거예요.
어? 언제 갈 건데?
몰라요.
어? 모르는 게 어딨어요.
여기 있죠?
다 김다예요, 김다. 아무튼 간에, 기다릴게요. 아빠는 그럼 버즈 말고, 버즈 있으니까 바람막이 사주세요.
됐어요? 됐어요?
엑스라지로.
아, 바람막이 있잖아요?
하얀색 말고 까만색 쓰세요.
아빠 있잖아요.
어?
아빠 있잖아요. 바람막이. 아빠 세 개 있잖아요.
아, 또 사주세요.
아니요?
저기 빼고.
욕심 부리지 마세요.
그 뭐지?
아, 욕심 부리지 마시라고요.
아빠 그거 싫어. 그 뭐지?
배상대?
어.
그럼 그거 내가 갖는다요?
어?
아빠 그거 지금 내가 갖는다요?
그거?
응.
5만 원에 사가요.
싫은데요?
응?
왜요?
아유, 사가요. 5만 원에.
아니 무슨 소리야. 아빠 어차피 안 쓸 건데 그냥 팔아.
5만 원에 사간다고 지금 약속했어요.
언제요?
끊어요. 녹음 다 했어.
너.